안녕하세요. 오늘은 백수오, 하수오에 대해서 비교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잎이 백수오 잎입니다. 백수오는 이렇게 양 쌍떡잎으로 이렇게 이파리가 나고요. 백수오를 따면은 하얀 진액이 보이시나요? 이렇게 백수오 잎에서는 하얀 진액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이 백수오 씨방을 맺기 위해서 꽃봉오리가 맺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수오는 이렇게 덩굴식물로 하수오 줄기를 타고 올라가는데요. 잎을 한번 잘 보세요. 이렇게 잎이 한 개씩 외떡잎으로 이렇게 잎이 타고 올라가고요. 잎이 생긴 모양은 백수오처럼 이렇게 똑같은 하트 모양이지만 하수오는 잎을 따면은 하얀 진액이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줄기 색상을 보시면은 어린 줄기일 때는 푸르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갈수록 색이 점점 더 띠쳐지고요. 시간이 갈수록 굵어지면서 나무처럼 목질화가 된답니다. 하수오는 땅속 줄기 식물로 이렇게 땅으로 기는 것이 또 특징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외떡잎으로 하나하나 자라면서 줄기를 이렇게 휘감아가고 감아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랍니다.